2022년 고난주간 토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 묵상 영상을 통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의 여정과 부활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4절부터 29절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의 내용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제자인 도마를 만나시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미 부활하신 예수님은 도마를 제외한 다른 제자들을 만나셨어요. 그 내용은 오늘 묵상 말씀 앞에 위치한 19절 말씀부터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아무튼 오늘 말씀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다른 제자들이 도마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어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자 도마는 그 나머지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그분 손에 난 못자국을 보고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그분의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그 말을 믿지 않겠소. 이렇게 이야기한 후에 약 시간이 8일 정도가 지나게 됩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모여있게 되었어요. 그때는 도마도 그 자리에 함께 했었죠. 그런데 참 신기한 일이 나타납니다. 문도 닫혀져 있고 외부와 접촉할 수 있는 요소가 전혀 없었는데 그 자리 가운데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그런 다음 도마를 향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손가락을 내 손에 대어보아라. 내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의심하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어라.
그러자 이제 상황 파악이 된 제자 도마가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도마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두 눈으로 보고 나서야 믿는구나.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들에게는 더 큰 복이 기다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 마지막 날이에요. 지난 40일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들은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묵상을 했습니까? 그리고 그 기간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신앙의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까? 여러분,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예요. 부활은 그리고 생명을 의미하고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이죠. 최근 가까운 친구 전도사님과 대화를 하다가 이러한 내용을 함께 이야기하게 되었어요. 세상에는 죽음만 있지만 복음에는 생명과 삶이 있다. 이 말이 참 마음 가운데 귀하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도마와 같이 우리들에게 부활은 비현실적인 것처럼 여겨질지도 몰라요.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은 실제하는 사건이에요. 사순절의 마지막 날, 우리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삶에서도 그 소망을 잃지 않고 부활의 소망을 가슴에 품고 복음으로 우리의 가슴을 품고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순절의 마지막 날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를 통해 십자가 지시고 죽으신 주님을 기억하고 무엇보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떠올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 위로받아야 할 사람들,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에게 주님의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그들을 잊지 않고 주님의 사랑으로 함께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